보은군 등에선 해마다 열리는 소싸움을 둘러싸고 찬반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에선 소싸움 폐지법도 발의됐는데요. 동물 학대인지 전통문화인지 첨예한 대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근섭 기자입니다.
모래판 위에서 소들이 힘껏 뿔을 부딪힙니다. 잠시 뒤 싸움에서 밀린 소가 황급히 달아납니다. 보은군에서 열린 소 힘겨루기 대회 현장입니다. 올해 열여섯 번째 열린 이 대회에는 해마다 만 명 넘는 관람객이 찾고 있습니다. 동물 학대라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지만 보은군과 경북 청도, 경남 진주 등 일부 자치단체에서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은군과 충청북도는 내년에도 칠 대 삼 비율로 이억 이천팔백만 원의 대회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하지만 내후년에도 대회가 이어질지는 불투명합니다. 국회에서 전통 소싸움 폐지법이 발의돼 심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 공포 후 일 년 뒤부터 소싸움 경기가 금지됩니다.
동물보호법에서는 이제 도박을 목적으로 동물을 다치게 하는 행위는 동물학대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소싸움만 여기에 예외로 되어 있어서 시대적 흐름에도 맞지 않고.
보은군과 충청북도는 이런 소싸움 폐지법에 사실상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소싸움을 아예 금지하는 대신 경기 시간 제한, 솥불 관리, 응급처치를 위한 수의사 배치 등 동물 복지를 강화하는 쪽으로 보완하자는 검토 의견을 농림축산식품부에 전달했습니다. 싸움소 사육 농가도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거예요. 그러면 저 쇠에다가 일주일 동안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 이거는 경이롭게 봐줘야 되는데 얘들은 동물학대로 그냥 몰아가 버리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마를 대게 해서 자동 싸움을 유도하는 거지.
한우의 평균 수명은 삼 년, 싸움소는 오 년에서 최대 십오 년이라면서 동물학대 논란이 사실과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싸우기 싫으면 절대 소가 싸우질 않거든요. 오히려 인간이 소싸움을 통해서 배울 것도 많다. 왜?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고 등 돌리면 공격하지 않아.
입법 예고 중인 소싸움 폐지 법안을 두고 찬성 반대 등 의견도 오천 건을 넘은 상황. 해마다 반복되는 논란에 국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끝이요. 인간은 등 돌리면 뒤에가 때리기도 하고 피하지만 얘들은 그게 없어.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
등 돌리면 끝이에요. 호가.